여러분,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십시다. 몸이 따라가지 않는다면 먼저 입으로 그를 축복해 주십시다. 그의 영혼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기도를 해 주십시다. 관계가 때로 한없이 불편한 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서로를 위해서 간절히 복을 빌어주는 기도부터 시작하십시다. 사실 기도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범하는지 모릅니다. 자신의 기도 제목보다 더 간절히 기도하지는 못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단 한 번이라도 우선적으로 기도해 본 적이 없다면 그 사람의 기도 생활은 수준이 낮아도 너무 낮은 겁니다. 그렇게 지극히 나 중심적인 기도에 대해서 어찌 주님이 내 기도를 기뻐 들어주실 것이라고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말할 때 그 약속의 말은 반드시 지키십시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말도 너무 쉽게 합니다. 딱히 할 말이 없을 때 혹은 그 만남을 서둘러 끝내고 싶을 때 내 기도할게, 그렇게 추임새처럼 공수표를 남발합니다. 그리고는 쉽게 잊어버리고 그 사람의 아픔과 필요에 대해서 관심을 놓아버립니다. 그럴 때 내 기도하겠다는 그 약속은 상대방에게 헛된 위로를 줄 뿐만 아니라 비록 의도적이지는 않다고 할지라도 남을 속이는 거짓 경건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도 않을 기도라면 빈말이 되지 않도록 자제하셔야 합니다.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겠다는 말은 단순히 체면치레로 말하기에는 너무 신령한 약속이지 않습니까? 기도할게라고 말했다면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 거룩한 약속을 지키셔야 합니다.